자, 오늘도 진도 나가기 전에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 복습 프린트물을 통해서 먼저 복습을 하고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복습 3 프린트 보시면 되죠. 자, 1번부터 보시면 미생물의 분해작용에 의해서 사람에게 유용한 유기물이라든지 유기산이라든지 알코올을 생산하는 과정을 뭐라 그러냐 이렇게 되어 있죠. 발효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미생물에 의해서 이런 분해작용에 의해서 불가식화되고 악취가 나는 그런 분해 현상도 있지만 우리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유용한 성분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죠. 이런 유용한 성분이 만들어지는 경우를 발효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래서 답은 1번에는 발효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부패, 산패, 변패를 구분해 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단백질이 분해되는 현상을 가지고는 부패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산화되는 현상은 산패, 그 다음에 미생물의 작용에 의해서 탄수화물이라든지 지방질이 분해되는 현상은 변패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 다음에 2번 어류의 부패가 진행될수록 미생물이 생성한 환원효소에 의해요. 뭐가 환원되어 비린내의 원인 물질인 뭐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먼저 트리메칠아민 옥시드가 들어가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비린내의 원인 물질인 트리메칠아민이 생성이 되죠. 그래서 트리메칠아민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비린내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3번 부패 시 탈탄산 반응에 의해서요. 뭐가 뭐가 되기 때문에요. 알레르기성 식중독 같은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한대요. 그럼 알레르기의 원인 물질이 되는 게 바로 뭐냐면 히스타민이고요. 히스타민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히스티딘에서 탈탄산 반응이 일어나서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넣으면 이렇게 돼요. 부패 시 탈탄산 반응에 의해 히스티딘이 히스타민이 되기 때문에요. 알레르기 반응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원인 물질 히스타민이었어요. 그 다음에 4번 트리메칠아민의 양이 얼마일 때, K값이 얼마일 때를 초기 부패로 판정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트리메칠아민의 값이요. 4에서 6mg%일 때. 많게는 10까지 보기도 하지만 보통 4에서 6. 그 다음에 K값은요. 60에서 80% 정도일 때를 초기 부패라고 판정을 했었죠. 자, 그 다음에 5번. 유지의 산패를 측정하는 방법에는 카르보닐가, TBA가, 과산화물가 등이 있다. 뭐가 하나 빠졌냐면 산가가 빠졌죠. 산가가 들어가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6번 콜레사워 변폐의 원인균은요. 바실러스 코아글런스였죠. 앞에 그래서 바실러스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바실러스균 같은 경우에는 밥이나 빵 같은 전분식품에서도 문제를 일으키고요. 육류 같은 단백질 식품에서도 문제를 일으키고 통성염기성이기 때문에 통조림에서도 문제를 일으켰죠. 그래서 호기성, 통성염기성, 내열성 포자를 형성하는 균이다 보니까 그 포자가 남아가지고요. 이 통조림의 변폐에도 관여를 했었죠.
자, 그 다음에 7번 수분활성도를 이용한 식품보존법에는 염장, 당장, 뭐 등이 있다. 뭐 더 넣을 수 있는 거 염장, 당장 말고 건조도 있었고요. 냉동도 있었죠. 건조나 냉동에 의해서도 수분활성도를 낮춰서요, 저장기간을 늘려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8번 염장은 삼투압의 원리를 이용을 했죠. 그런 삼투압의 원리를 이용해서 이용한 방법인데요. 이때는 염농도가 얼마 이상이어야지 효과가 있냐면 10% 이상일 때. 그 다음에 당장 같은 경우에는 당농도가 50% 이상일 때 효과가 있었죠. 되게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보기로 나와요. 예. 그래서 10%, 50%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8번에는 삼투압 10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그 다음에 9번 따로 규정이 없는 한 세균, 효모, 곰팡이 등 미생물의 영양세포 및 포자를 사멸시키는 것을 말한다. 영양세포뿐만 아니라 포자까지 사멸하는 건 뭐라고 그러냐면 멸균, 그쵸? 멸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병원성 미생물을 사멸시키거나 죽이지는 못하더라도요, 병원력을 약화시켜서 감염력을 상실시키도록 하는 조작을 가지고는 네, 소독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실제 시험 문제도 나왔었어요. 자, 그래서 멸균, 소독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10번 고압 멸균기가 없을 때 대처 방법이에요. 우리가 고압 멸균기를 가지고 하는 게 고압증기 멸균인데요. 포자까지 사멸할 수 있는 방법이었죠. 그럼 이게 없을 때 포자까지 사멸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다음에 또 고압증기 멸균법으로 변성될 수 있는 의약품, 이런 것들을 멸균, 포자까지 사멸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뭐였냐면 간헐.